자, 여러분들 모두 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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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 이번에 새로 생긴 벌칸 신스킨입니다. 뱀파이어 벌칸이죠. 할로윈 특별 스킨으로 나왔고요. 할로윈 코인을 통해서 무료로 얻을 수 있는 스킨이니까요. 꼭 여러분들도 무료로 얻으시기 바랍니다. 포탑의 경우 되게 상큼하게 생겼죠? 은근 되게 귀엽게 생겼습니다. 진짜. 꼬마 악마 입에서 이제 총알이 날아오게 됩니다. 버그가 있어가지고 이거 포탑이 봐봐요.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몸으로 비벼가지고 <laughs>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버그는 나중에 뭐 금방 고쳐지겠죠? 당장은 이 벌칸 신스킨을 실전 게임에서는 사용하지 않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상점을 보시면요, 달팽이가 새롭게 등장을 했습니다. 50철로 구매를 할 수 있고요. 달팽이 같은 경우에는 적들이 이렇게 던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던지고 실제로 가까이 가면 뻥뻥뻥뻥 터지면서 약간 슬로우가 걸립니다. 자, 슬로우가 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요, 상태 이상 grounded라고 뜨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일정 시간 동안 움직이는 스킬이나 아이템을 사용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평소 같으면 텔레퍼를 이렇게 쓱 쓱 사용할 수가 있지만요, 자, 이 달팽이를 맞아서 이 ground라는 상태 이상에 걸리면 텔레퍼를 들고 있으면 비활성화됨이 보이시나요? 실제로 클릭을 해도 안됩니다. 자, 그리고 상태 이상이 풀리자마자 네, 지금 이제 됐네요. 여러분, 유지 같은 키트, 이거는요 엄청난 이동기를 갖고 있습니다. 그치만 이 키트 또한 달팽이에 맞게 된다면 더 이상 이동기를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자, 피플씨, 유지 그거 스킬 써지나요?
안 써져요.
자, 이거를 맞게 된다면 봐봐, 여기 지금 비활성화되면서 이거 유지 꾹 눌러도 스킬이 안 써져요. 제이드 망치 같은 경우에도 쓱 이렇게 스킬을 쓸 수가 있지만요, 달팽이 스킬을 만약에 맞게 된다면, 자, 이게 비활성화돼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아무리 클릭해도 더 이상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야 다시 또 이렇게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또한 풍선 같은 경우에도 달팽이를 맞게 된다면 무조건 한 방에 터지게 되는데요. 봐봐요. 오! 세 개가 동시에 다 터집니다. 만약에 달팽이에 맞게 된다면 동시에 세 개가 다 터지게 됩니다. 이런 벽에다가 달팽이를 붙여서 상대방의 풍선이 모두가 터지도록 이렇게 유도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 신규 인챈트도 생겼는데요. Sticky, 끈끈이라는 새로운 신규 인챈트가 생겼습니다. 에메랄드를 통해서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인챈트 하니까 살짝 느려졌지?
네.
그리고 유지 스킬 써죠?
안 써졌어요, 방금.
또한 이 인챈트를 끼고 있으면 상대방을 풍선을 한 번에 세 개가 다 터트릴 수 있게 됩니다. 이 끈끈이 인챈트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을 추적하거나 도망 못 가게 하는데 최적화된 그런 인챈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풍선 3개, 풍선 3개 이렇게 껴있죠. 자, 한 대만 공격했는데도 3개가 다 터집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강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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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빠.